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28절에서 31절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8절에서 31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씀드렸다. 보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위하여 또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녀나 논밭을 버린 사람은 지금 이 세상에서는 박해도 받겠지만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녀와 논밭을 100배나 받을 것이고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시는 그 가운데 한 부자 청년이 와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가서 그것을 팔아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영생의 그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 청년은 자기에게 우선순위가 다른 데 있음을 그때 그는 깨달았어요. 아, 내가 진짜 영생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게 먼저였구나. 나중에라도 깨달았겠지요. 그것을 바라보던 제자들이 근심하면서 그럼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들에게는 물질적인 축복이든 뭐든 풍요로운 것, 번영이 되는 것, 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렇게 배웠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것을 어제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풀어주시고 무엇이 진짜 잘 되는 길인지를 알려주셨고 오늘 그 말씀 앞에서 이제 베드로가 그의 성격상 베드로가 등장할 수밖에 없죠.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했던 것을 얘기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29절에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또 논밭이나 자식이나 그래서 버린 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그냥 요것만 딱 떼어놔서 읽으면 어휴, 너무 충격적인 말이기도 하고, 왜 이 말씀을 하셨지? 이게 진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가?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 또 그 이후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이러한 모습이 뭐 이렇게 등장을 내가 뭐 일부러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는 순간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은 세 가지를 잃어버릴 각오를 해야 예수를 믿을 수 있고 예수를 따르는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직업을 잃어버릴 각오를 해야 돼요. 직장을 얻는 것이 이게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자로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어려웠고요. 또 공직에 있는 자들은 그 자리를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내려놔야 돼요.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내려놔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리가 지금도 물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게 쉽지 않고 그렇지만 이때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버려야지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버려지는 거예요. 내 자신이. 우리가 바울의 삶을 보시면 알잖아요. 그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순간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자리가 그를 그 자리에 있도록 만들어 놓질 않아요. 거기 어떻게 고난까지 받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그 당시는 예수를 따른다? 그럼 뭐 고상하게 무슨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포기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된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길을 걷는 순간 어떻게 해요? 그는 새로운 형제 자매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6장 13절에 루포의 어머니, 자기 신앙의 동역자죠. 그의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다. 또한 빌레몬서 1장 10절에는 오네시모를 향해서 내가 감옥 가운데서 내가 갇힌 중에서 낳은 나의 아들이다. 새로운 가족이 바울에게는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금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그냥 설렁설렁 어디 여행 가고 마실 가는 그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분명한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 지금 여기 이제 나열된 모든 것들이 사람들에게 중심이 되는, 자기의 삶의 중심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그의 삶에 우리가 보통 살아갈 때 힘이 되는 거잖아요. 부모님, 자식, 또 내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들. 그런데 이것까지도 내 삶의 우선순위에서 주님 이외에 다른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분명한 우선순위. 근데 그 길로 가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처럼 보이고, 그냥 말씀을 들을 때는 어휴 이거 다 버려져야 되고 뭐 다 내려놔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 근심되고 염려되는 부분이 있지만, 내려놓는 순간 어떻게 해요? 그걸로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것으로 채워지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뭐 주님께서 냉혹하게 모든 것들을 뭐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내가 바꿀 때 그 모든 것이 새롭게 정리가 되고 새롭게 채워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그런데 이 부분들을 우리가 제대로 결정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꾸물거리는 순간 어떻게 돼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는 내가 신앙생활 내가 지금 몇 년 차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결단의 삶을 살고 있는가, 매일매일 나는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주님은 제자들 앞에서 그 길 걸어가고 있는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결단을 촉구하고, 지금 주님께서 지금 걸어가고 가고 계신 예루살렘을 향해서 고난이 기다리고 있고 또 그곳에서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 길 속에서 주님께서 채우실 그 은혜들을 바라보시는 것처럼 제자들의 앞으로의 삶이 어떠할지를 지금 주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따르는 길이 너희들이 지금 잘 따라가고 있고 또 그 결단하고 지금 이 자리에 왔는데 그 가운데 이제 고난도 있을 것이고 박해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채우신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일이면 우리가 이제 한국 고유 명절인 이제 설날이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오늘이 우리가 이제 이 음력으로 따지면 오늘이 연말입니다. 마지막 날인데, 그러면 다시 한번 내가 2024년도 한 해 주님께서 주시는 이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내가 어떤 결단해야 될 부분들을 결단하고 내려놔야 될 것을 내려놓고 또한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고, 그래서 꾸물거리다가 아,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그렇게 안타까우는 인생이 아니라 아, 내가 그때 결단하기를 잘했지, 그렇게 내가 그때 온전히 주님 앞에 붙잡고 서기를 잘했지, 그렇게 여러분의 인생이 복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쪼록 이제 다가오는 이제 또 내일 또 설날 또 우리가 음력으로 또 시작된 또 새해, 여러분의 가정 속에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게 임하시는 또 복된 한 해 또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걸어가는 이 길 속에서 내 욕심과 욕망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온전히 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고 내려놔야 될 것을 내려놓는 그러한 결단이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날마다 그렇게 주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또 귀한 한 해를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 한 해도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다른 모든 것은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따라가며 주님이 채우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한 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